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다이소에 좀 신기한 분무기가 있어서 예, 보여드리려고 예, 찍고 있습니다. 어, 우선 보여드리면 예, 이천 원이고 육백 밀리리터 분무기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일반 분사, 직선 분사, 잠금 기능 이렇게 있습니다. 예, 세 가지 기능이 있고 깔끔 사용 원형 분무기라고 써 있는데요. 예, 어떤 거냐면 이제 Made in Korea. 네. 자, 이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액체가 남지 않고 잔여물까지 사용 가능. 국내 특, 국내 특허 출원. 그래서 실리콘 호스 끝에 추가 달려 있어 코너까지 밀착 가능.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호수가 있어요. 네, 제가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게 대롱대롱 움직입니다. 실리콘으로 돼가지고 예, 대롱대롱 움직여요. 그래서 이 밑에 추가 있어가지고 그 굉장히 유연한 예, 이런 재질을 갖고 있는데, 이제 분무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가운데 쪽에 호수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 이 사이드 쪽이 물이 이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추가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 이 호수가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잠갔을 때 자연스럽게 이쪽 코너로 예, 추가 옮겨지면서 물을 잔여물 없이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잔여물 없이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 이 호수가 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신기하죠. 어, 그리고 이쪽 여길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분무 타입, 이제 일반적인 이렇게 보이나? 안 보이네. 예, 아무튼 이렇게 분무 타입이거든요. 네, 분무 타입이고, 이제 돌려주시면은, 예, 분무를 돌려주시면은 이건 잠금, 잠금 버튼, 그리고 돌려주시면 일자 직선 분사 해서 일자로 분사가 돼요. 예, 이렇게 일자 분사. 그리고 또 돌려주시면 잠금 버튼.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쪽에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이렇게 호수가 움직이는, 예, 잔여물이 있는, 남지 않는 그런 분무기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